은가람은 CC 면역 특수 passive, 테스는 dispel 능력과 차단을 가졌지만 둘 다 PVP용 용사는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이들은 일정 이상의 블록 요구량이 필요하며 탱커인 카이네우스 뚫어내지 못할 딜 능력을 가졌습니다. 게다가 은가람의 면역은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자유롭게 사용이 불가하여 단순히 passive 조건일 뿐이죠. 테스는 지속력 싸움으로 간다면 싸울 수 있겠지만 차라리 메리를 쓸게요. 좋아요. 은가람과 테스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은가람은 보조 받아야 할 점이 많습니다. 관통 문제 때문에 도전에서 안정성 케어가 상당히 까다롭고 평타형 용사라서 무기 옵션에서 공속을 주면 좋으나 치명타 확률 및 공격력 같은 버프들이 미미하여 공속 케어가 까다롭죠. 그리고 기본적인 스탯도 같은 직업군인 wizard 중에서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은가람은 한쪽을 챙겨준다면 다른 한쪽을 버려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혹은 둘 다 챙겨주는 용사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구하기 어려운 용사이거나 범용적으로 사용할 용사도 아니라서 재화 사용 효율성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쉽게 말하면 초보들에게 모건처럼 절대 추천할 수 없으며 고수들은 조합이 색다르네 하고 넘어가는 수준입니다. 딱 은가람은 잘 사용되지 않았던 버퍼인 울프람과 챔피언인 하늬바람의 활용도를 만들기 위한 용사 같네요. 근데 크퀘에서 울프람은 그렇다 치더라도 하늬바람이 활약했던 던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은가람의 등장은 두 가지로 해석되네요. 곧 하늬바람 접대용 실현 던전이 나온다. 혹은 앞으로 은가람을 하늬바람처럼 쓰지 않고 관상용으로 끝난다. 첫 번째 해석이길 바랍니다. 테스는 짭베라, 짭견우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도전 클리어가 매우 빠른 용사입니다. 이유는 초광역 스킬이며 관통 버프와 필살이홍 콜라보로 기세등등한 데미지를 가졌고 최고속 도전 클리어 속도의 핵심 버퍼인 카에데 하루키와의 시너지도 좋죠. 게다가 패시브로 통한 모션 증가 때문에 잡아내는 속도가 남다릅니다. 하지만 짭은 짭, 견우와 베라처럼 직발형이 아니고 에어이 필요한 용사라서 그들의 속도를 완벽하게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짭이라고 말할 정도라면 성능이 괜찮은 편에 속하다고 말하는 수준인데 그럼 테스를 초보에게 추천할 정도인가? 제 대답은 no입니다. 원거리형 딜러이기 때문에 도전 등반을 매끄럽게 해결하지 못합니다. 물론 다라를 활용하면 되나 룬양이 더 좋기 때문에 추천하기 애매하네요. 테스는 초보 진화인 용사인 잭 같은 용사로 기초로 쌓다가 테스로 갈아타는 방향으로 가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견우나 베라 같은 도전에 빠른 용사에게 보석을 무작정 쓰는 것보단 다른 컨텐츠를 위한 전략적인 보석 사용을 할 수 있죠. 은가람과 테스는 안타까운 용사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변신형 용사들은 블록 모션과 평타 모션이 다르기 때문에 도전 오토에서 클리어 속도가 아쉬운 평가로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은가람은 변신형 용사임에도 블록과 평타 모션이 동일하여 도전 오토에서 속도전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다만 준비물이 기존과 다르기 때문에 초보에게 추천할 수 없게끔 만들었어요. 대신 대놓고 접대하는 던전들이 나온다면 현평가는 달라지겠죠. 테스는 예열이 필요한 패시브가 아니라면 무조건 고평가를 줄 용사입니다. 모션, 범위, 관통, 공범 계열 버프는 없지만 그걸 충분히 보조해줄 특수 스킬, 최상위권 헌터 스탯, 이처럼 많은 이점을 지녔거든요. 그래서 이들은 아쉬운 용사예요. 밸런스를 정말 생각해서 2% 부족하게 만들었어요. 물론 그 2%를 챙겨준 조합이 있지만 쉽게 도달하지 못하게 만들기도 했고요.
정리를 하겠습니다. 은가람은 준비한 물건들이 기존과 다르기 때문에 색다름의 재미를 선사하지만 중수 이하들 입장에서 손가락이나 쪽쪽 빨 용사입니다. 그래도 여우동 한라 붙여주면 1인분을 합니다. 테스는 올가처럼 잊혀지기 딱 좋은 용사입니다. 올가는 무조건 좋은 딜러인데 인식이 흐려지는 이유가 자신의 주력 무대에서 하나의 조합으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조금씩 변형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귀찮음으로 인한 평가가 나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테스도 딱 올가 꼴 날 것 같습니다.